어이, 달수네요. 라이브입니다. 자, 후토크 들어갑니다.
아, 이 토트넘 이게 어떻게 할까요? 예, 그 오늘 졌습니다. 첼시에게 런던 더비 원정 와서 졌는데, 아유, 근데 이게 결과를 떠나서 내용이 너무 무기, 무기력한데요? 너무 무기력한데? 예. 그 뭐 단적으로 슈팅 차이만 말씀드리면 차이가 몇 배가 났느냐? 세 배 이상이 났습니다. 아무리 첼시가 홈이라고 하더라도 구십 분 동안 열일곱 개 때렸어요. 열일곱 개. 첼시가. 토트넘 몇 개 때렸어요? 다섯 개. 그 중에 유슈팅은 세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뭐 한 골을 넣었는데 그것도 리디거의 자책이었죠. 라멜라가 때린 게 굴절돼서 들어갔던 볼인데, 근데 저는 뭐 이렇습니다. 일단 왜 이렇게 오늘 무기력했을까 토트넘이. 생각해보면 뭐 크게는 세 가지 정도가 잡혀요. 첫 번째, 아 진짜 총알 없다. 아 이 팀 어떻게 하냐. 총알이, 없, 총알이 없는 총으로 싸우는구나. 스트라이커가 진짜 없다. 오늘도 베르흐베인 그리고 이제 루카스 모우라 이렇게 한 두 정도 두 명의 스트라이커가 나왔는데, 사실 이 두 명의 선수도 등번호 구 번의 전통적인 스트라이커는 아니잖아요. 케인하고 손흥민 선수가 동시에 다 빠져있는 상태에서 야 진짜 총알이 없구나. 일단 이게 오늘 뭐 페인의 첫 번째. 두 번째, 근데 오늘 경기만 따졌을 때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아니 꼭 이렇게까지 내려서 싸웠어야 돼? 그리고 실점을 두 골을 수비적으로 하다가 내줬는데 왜 공격적으로 바꾸지 않았지? 예, 이게 정말 저는 계속 머릿속에 해요. 아니 처음에 오늘 포메이션이 뭐냐면 토트넘이 쓰리백하고 윙백 있으니까 오 사 일 수비로 완전히 주저앉아서 오 사 이를 썼습니다. 뭐 이것까지는 사실 그럴 수 있어요. 토트넘도 오늘 원정이니까, 첼시 원정이고 그러니까 좀 스트라이커가 부족한 상황에서 수비적으로 한번 싸워보자. 오케이, 그건 인정. 예, 인정할 수 있죠. 그런데 이게 전반전에 지루에게 십오 분 만에 골을 먹었잖아요. 그러면 수비적으로 나왔던 전략이 가장 해내야 되는 건 뭐냐면 전반전에 실점하지 않는 거예요. 전반전에만 실점하지 않으면 후반전에 팽팽한 영 대 영에서 자, 우리 전반전에 수비했으니까 이제 후반전 시작했으니까 공격적으로 한 어느 정도 시간대는 전환하자. 이게 기본적인 빅피처의 큰 그림이란 말이에요. 수비적으로 나왔을 때는. 그죠? 오 사 이를 썼을 때는. 근데 전반전 십오 분 만에 지루에게 얻어맞았어. 그죠? 그 다음에 후반전 또 시작하자마자 사십팔 분에 알론소에게 또 실점을 했어. 그럼 영 대 이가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럴 때는 쓰리백 혹은 파이브백 두꺼웠던 수비를 포백으로 바꾸는 걸 포함을 해서 공격적으로 전환해야 되잖아요. 아니 영 대 이로 지나 공격적으로 전환해가지고 더 추가 실점해가지고 영 대 삼이나 영 대 사로 지나 무슨 그렇게 큰 차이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골득실을 따지는 순위도 아니니까. 음. 공격적으로 한번 싸, 왜 그걸 왜? 근데 저는 그래서 이 쓰리백을 계속 유지한 게 왜 그렇지? 왜? 아니 그리고 아까 무리뉴 감독이 계속 나중에는 뭐 경기 끝날 때까지 오늘 나와서 막 그것도 안 해. 뒤로 이렇게 <laughs> 물러나서 경기를 관망이에요, 관망. 예, 약간 해탈? 뭐 이런 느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아, 해, 해봐 한번. 뭐 이런 느낌이 있는 거예요. 어, 왜 그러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뭐 포기한 것 같다. 아니면은 뭐 레비 회장에게 뭔가 보여주려고 하는 거 아니냐. 아니면 야, 총알 없이는 못 싸워 라고 하는 얘기를 다시 한번 하려고 하는 거냐. 많은 분들이 지금 관중, 관중인 줄 알았다고 막 얘기도 하시고. 진짜 그러잖아요, 이렇게. 예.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기본적으로 쓰리, 백쓰리를 쓴 건 이해한다니까요. 오늘 이렇게 썼잖아요. 오사일. 예. 오사일을 썼단 말이에요. 오사일을 썼을 때 아니 이게 이제 실점을 하면 이 플레인이 바뀌어야 돼요. 왜냐하면 실점을 했기 때문에 주저앉아 있는. 그래서 베르베인 놔둬놓고 오사일을 썼던 건 두 골이나 실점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는 공격적으로 전환해야 되려면 이쪽에는 수비 한 명을 빼고 뭐 사삼삼도 좋고, 예. 그다음에 아니면 뭐 사이삼일도 좀 쓸 수 있는 대형이고 여러 가지로. 예. 왜냐하면 라멜라가 돌아와 있는 상태였잖아요. 후반전에 라멜라도 있고 델리알리 카드도 있었기 때문에. 물론 뭐 라멜라는 부상에서 복귀한 지 얼마 안 됐고 델리알리는 지난번 라이프치히와 경기 때 부진했다고 하더라도 뭐 어떻게 해요. 지금 숫자가 없는 상태에서 상대에게 두 골을 줬으면 공격적으로 전환할 만한데 와, 끝까지 쓰리백을 유지하네. 그리고 막판에 저는 사실 가장 이해하기가 솔직히 좀 어려웠어요. 한번 이거는 나중에 끝나고도 한번 뭐 인터뷰라든지 다 한번 확인해 볼 텐데 제가 제일 이해하기 어렸던 교체는 토비 알더웨이럴트를 빼고 오리에를 집어넣었던 거예요. 와, 이건 뭐지? 라고 싶은 거예요. 아니 아니 토비 알더웨이럴트를 빼서 오리에를 집어넣은 다음에 오리에를 탕강가가 썼던 그 오른쪽 윙백으로 놔둬놓고 탕강가를 다시 센터백으로 오더라고요. 그더니 또 그냥 쓰리백과 파이브백을 유지해요. 그래서 어? 저는 아니 그러니까 알더웨이럴트를 빼고 아니면 뭐 저는 뭐 베르통언이나 이렇게 뺀 다음에 오히려 미드필더나 공격을 넣을 줄 알았는데 센터백을 빼고 윙백을 넣어가지고 그대로 백쓰리를 유지하길래 아, 토비는 좀 쉬어야 해서 아니 그러면 아니 토 알더웨이럴트가 좀 쉬어야 된다고 하면 다른 선수를 넣어도 되잖아요. 제드송을 넣어도 되고 지고 있는데 오 그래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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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글항에서 어? 이렇게까지 수비적으로 내렸어야 됐나? 그리고 실점을 두 골이나 내준 상태에서도 왜 계속 수비적으로 싸우지? 명분? 감독으로서 해볼 건 아무것도 없어. 총알이 없거든. 요리사도 요리 뭐 재료가 있어야 요리하지라고 하는 걸 뭔가 암묵적인 시위? 아 이런 거 는 거 패전조냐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어 그건가? 싶어요. 요게 이제 두 번째 좀 오늘 페인이고 세 번째는 좀 더 시즌을 이렇게 길게 보면 그러게 진작에 요렌테를 보내고 왜 아무도 데려오지 않았을까?
결국 사실은 케인 말고 이, 이게 이 리스크는 시즌을 시작할 때부터 나왔던 거예요. 예. 케인 말고는 전통적으로 어쨌든 그 앞쪽에서 싸울 만한, 사실 손흥민도 케인이 없을 때 손흥민도 완벽하게 그 센터포워드로 뛸 수 있는 선수는 아니잖아요. 예. 사실 케인 다치면 어떻게 할 거라고 하는 백업이 없었어요. 사실 없었어. 예. 없었잖아요. 여기 케인 다쳤으면 어떻게 할 건데라는 답을 못했거든. 트로이 페롯 열여덟 살이 공격수도 있지만 아니에요 아직. 예. 페롯이 그 지난해 아일랜드 대표팀으로 뭐 데뷔도 하고 그랬지만 아직까지 여기 뛸 만한, 지금 프리미어리그 교체 한 경기 뛴 선수입니다. 예. 사실은 케인의 대체자가 아예 없었어요 시즌 때부터. 예. 그런 상태에서 그 손흥민도 plan B로 들어갔는데 손흥민까지 다치니까 이건 무슨 <laughs> 그러니까 처음부터 왜 판을 이렇게 짰지? 왜 이렇게, 예. 누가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린 거지? 누가 이렇게 팀의 팀의 그 왜 이렇게 스쿼드를 이렇게 만들어놨지? 뭐 그런 생각도 좀 드는 거죠. 오히려 오늘 좀 더 이렇게 전술적으로 유연한 거는 램파드 감독이었어요. 첼시가 램파드 감독이 오히려 또 유연했던 게 오늘 지루와 같은 카드를 넣잖아요. 사실 지난번 바추아이 넣었을 때 저희 정말 진짜 제 현장 직관하다가 막 쓰러질 뻔했거든. 와 진짜 막, 막 기회 다 놓치고 막. 근데 오늘 지루 딱 들어오니까, 예, 사실 뭐 첼시도 어, 스트라이커의 고민이 많은 팀이잖아요. 첼시도. 사실 지루를 지난 겨울에 어디 보내고 새로운 공격수 한 명 영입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안 됐잖아요. 그래서 막 뭐 공격수들 영입만 연결만 엄청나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에이브라함이 좀 부상, 어, 저 부상 때문에 완전히 결합하지 못한 상태에서 어려움이 있었고, 사실 첼시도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지루라고 하는 카드를 오늘 선발로 딱 투입시켜가지고, 예, 첫 번째 골도 넣고 두 번째 골도 지루가 머리로 떨어뜨려주는 게 결국은 알론소의 골까지 연결됐는데, 오히려 이렇게 전술적으로 좀 더 유연하게 하고, 그 다음에 램파드 감독이 되게 젊다라고 하는 게 느껴진 게 딱 아, 앞서가고 있는 상태에서도 공격적으로만 선수 교체하잖아요. 오히려 앞서가고 있는데 에브라함, 그 다음에 윌리엄, 윌리안 이런 선수 막 투입해가지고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하는데 왜 이렇게 보수적으로 싸우지? 무리뉴는? 오늘 결과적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어떤 게 있냐면, 여러분들 그 사실 오늘 사제 대결이 있었잖아요. 이건 약간 자존심도 상할 것 같은데, 무리뉴 감독이 무리뉴 감독이 첼시 감독할 때 램파드가 선수였고 제자잖아요. 그때 램파드가 어, 무리뉴 감독 체제에서 프리미어리그 백사십 경기를 뛰었던 선수예요. 그러면서 middle liker, 상당히 골을 많이 넣었던 그런 이제 미드필더였죠, 램파드가. 근데 감독이 돼서 무리뉴 감독과 두 번의 자신의 무리뉴 감독 싸움에서 다 이겼잖아요. 지난 해 십이월에도 이제 그때 이겼었는데 이, 어, 그때도 이 대 영으로 윌리안이 두 골 넣어가지고 오늘도 이겨가지고 초반에 이 전 이 승입니다. 램파드 감독이 무리뉴 감독에게 이게요. 무리뉴 감독으로서는 되게 굴욕적인 게 뭐냐면 무리뉴 감독이 자신하고 어떤 그 감독이 데뷔전 할 때 데뷔전하고 그 다음에 경기, 그러니까 처음에 그 두 경기를 자기하고 상대할 때 이전 이승을 허락한, 허락한 감독은 데뷔, 데뷔하는 감독한테 램파드가 언제만에 처음이냐면 이천일 년에 보아비스타의 제미 파체코라고 하는 감독 이후에 처음이라고 하니까 십구 년 만에 예, 초보 감독에게 이전 전패당한 겁니다. 이 제자 사랑이다. <laughs> 램파드에게서 예전 무리뉴의 향기가 난다. 그런데다가 지금 토트넘이 어떻게 합니까? 토트넘이 오늘 굉장히 중요했던 건, 이게 첼시도 토트넘도 중요했던 게, 첼시는 오늘 경기 전까지 사 위, 토트넘이 오 위였고 승점차가 이 두 팀이 일 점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승점 육 점짜리 경기였고 이 경기에 따라서 순위가 굉장히 이렇게 요동칠 수 있는 거였잖아요. 실제로 오 위였던 토트넘은 육 위 셰필드, 칠 위 맨유, 팔 위 울버햄튼, 구 위 에버튼과 한 일 점에서 사 점 차 정도밖에 안 났었어요. 근데 오늘 승점 추가하지 못했죠. 그리고 이제 셰필드 바로 다음에 경기 이어지면서 줄줄이 다른 팀들 경기를 할 텐데, 물론 이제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맨시티의 징계 변수가 있어서 오 위까지도 프리미이어리그 팀들이 챔스를 갈 수도 있겠다만, 이러면 토트넘이 오 위를 지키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오늘 경기력만 놓고 보면, 자, 총에 총알 없죠? 그 다음에 총알, 총의 방아쇠를 당겨야 하는 무리뉴 감독도 왠지 뭔가 좀 놓아버린 듯한 느낌이에요. 뭔가 좀 놓아버린 느낌이에요. 예. 심상치 않은데요. 토트넘. 그렇죠. 여러분들도 보셨죠? 오늘 약간 어 약간 무리뉴 감독이 뭘 놔, 놨나? 야, 안 되는 건 안 돼. 어, 레비 회장. 이건, 이건 내 책임 아니야. 야, 이걸 어떻게 해보라고 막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니, 그 진짜 토트넘은 어디 놀고 있는 공격수 없나요? 그 유럽 그 리그 규정상 이적 시장이 끊겨도 끊겨도 뭐가 있냐? 어, 서, 소속팀이 없는 선수 있죠. 무적. 소속팀이 없는 선수는 데려올 수가 있거든요. 찾아봐야 되겠는데? 이거 뭐 전술적으로도 이 정도라고 한다면 이거 뭐 방법을 그렇게 해야 되나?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저건 하나 말씀드릴게요. 아까 많은 분들이 물어보셔가지고 로셀소가 경기 도중에 아스필리쿠에타 이렇게 발목 빡 밟는 장면이 있었잖아요. 그 브이에이아르 돌렸는데 많은 분들이 야, 이거를 카드를 안 줬단 말이야? 완전히 아스필리쿠에타의 발목을 로, 로셀소가 밟았는데 그걸 안 줬단 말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브이에이아르을 돌린 상태에서. 자, 그래서 규정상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뭐라 그랬냐면 옐로우, 저 브이에이아르을 돌리면서 자, 최소한 이거는 퇴장 아니면 옐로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브이에이아르은 아무런 판정을 하지 않았어요. 아무런 판정을 하지 않았어요. 정리해 드릴게요. 브이에이아르을 돌리면 옐로우를 줄 수 없습니다. 이게 규정이에요. 만약 이 장면을 보고 이건 옐로우로 줬어야 되는데 브이에이아르이 잘못했다라고 이해하시면 그게 바로 틀린 이야기입니다. 브이에이아르은 브이에이아르을 돌려서 옐로우를 주지 않습니다. 브이에이아르은 어떤 상황에 쓰느냐? 바로 사 대 장면에서 중요한 네 가지 장면에서만 쓰게 되어 있는데 골, 그러니까 득점 장면, 그다음에 피케이, 페널티킥과 관련한 장면, 그다음에 퇴장과 관련한 장면, 그다음에 신원 오인, 그러니까 이 선수가 나가야 되는데 이 선수를 나가겠다든지 요렇게 네 장, 네 가지 장면에서만 브이에이아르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장면을 보고 아 이거는 픽, 저 퇴장은 아닌데 옐로우야. 그러면 주심에게 그 브이에이아르실에서 콜을 해서 저, 저, 저 마이크 올리버 이, 이 장면은 저기 옐로우니까 옐로우 줘. 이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퇴장이면 퇴장이고 아니면 안 줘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이게 규정입니다. 저 브이에이아르의 프로토콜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레드 카드를 줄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 브이에이아르이 아니고 그냥 만약에 제가 그냥 봤다고 한다면 퇴장을 주거나 혹은 최소 옐로우예요. 최소 옐로우. 근데 이걸 주심이 바로 못 봤기 때문에 브이에이아르을 돌려서 옐로우를 못 줬다는 거예요. 즉 이거는 그, 어, 뭐 옐로우가 아니다, 파울이 아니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도 레드 카드를 줄 수도 있고 최소 옐로우라고 봅니다. 근데 옐로우를 못 봤기 때문에 심판이 그래서 브이에이아르을 돌렸을 땐 옐로우라고 하더라도 그걸 판정을 못 한다는 거예요. 예. 레드 카드였을 때만 브이에이아르로 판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거를 현, 현, 현장에 있는 심판분들은 뭐라고 하냐면 이건 이런 장면 같아요. 제가 봐서는 브이에이아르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 장면을 보지 않은 건 굳이 레드카드를 주지 않은 건, 그러니까 부-, 그들의, 그들의 의견이에요. 볼이 오는 걸 보고 볼을 잡으려다가 상대를 밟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들의 의견은. 그러니 이거는 그렇, 그렇지만 부주의했고 발을 약간 추진했던 장면이 있기 때문에 카드를 줄 수 있습니다. 카드를 줘야 돼요. 그런데 만약 그 장면을 주심이 정확하게 봤다고 한다면 당연히 카드를 줘야 돼요. 근데 못 봤기 때문에 브이아르을 돌려서 못, 안 줬다는 거죠. 예. 규정이 좀 이상하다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거 어쩔 수 없어요. 규정이 그냥 그래요. 그렇게 되어 있고, 어, 그래서 이거를 현장에서 얘기할 때는 레드카드의 하, 옐로우의 상 장면입니다. 레드카드의 하고요. 왜냐하면 저거를 완전히 볼하고 상관없이 밟았다. 무조건 레드카드의 상입니다. 근데 볼이 오를 때 늦었는데 늦어서 들어갔기 때문에 레드카드를 줄 수 있는데 하.
그 다음에 옐로우에는 상입니다. 예. 마지막에 추신이 들어가니까 발을 밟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오렌지 카드라고 얘기하는 장면인데, 이거를 만약에 저는 주심이 보고 자기가 판정했다면 최소한 옐로우를 줬어야 되는데, 그럼 마지막 그러면 이제 후반전에 로셀소가 옐로우를 하나 받았으니까 저는 경고 두 장으로 나중에는 퇴장당할 수 있었어요. 예. 근데 어쨌든 그 장면은 규정은 이렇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 정도로 일단 아, 첼시와 토트넘의 경기 후토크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걸립니다. 오이, 알람 들어갔어요.